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인코더가 장착된 모터를 사용해서 어떻게 주행 중 속도를 컨트롤하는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코더와 오늘 사용할 TB6612 모터 드라이버에 대해서 더 알고자 하는 독자는 이전 동영상인 26번과 27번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인코더 모터를 보면 뒤에서 라인이 6개가 나옵니다. 자, 각 라인마다 컬러가 되어 있는데 여기 빨간 거 맨 위에 있는 거는 모터 한쪽, 즉 드라이버에서 모터와 연결하는 TB6612 드라이버 또는 어떠한 모터 드라이버에 모터 연결하는 쪽이고요. 그 다음 두 번째에 있는 선은 인코더의 그라운드, 즉 이거는 아두이노 그라운드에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인코더에는 두 개의 신호가 나오는데 두 개를 사용하는 이유는 한쪽 전진 방향인지 후진 방향인지 파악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쪽은 아두이노 연결해야 되는데 뒤에 회로에서 다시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 인코더 플러스는 인코더에 공급하는 전기를 말하는 것입니다. 아두이노에서 플러스 5 또는 플러스 3.3V를 연결해 주면 됩니다. 그 다음 모터 V-는 모터의 두 선 중에 또 다른 선입니다. 그래서 모터 드라이버에서 모터와 연결하는 라인에 연결해 주면 됩니다. 자, 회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회로 연결은 이전에 모터 드라이버를 썼던 회로와 똑같습니다. PWM-A 9번에 연결해주고 A 모터 in 8번, A 모터 1 7번, 스탠바이 6번에 연결해 줬습니다. 그 다음에 모터에 연결하는 파워, 모터에 공급하는 파워는 VM 그리고 GND에 연결해 주고요. 그 다음 이 드라이버를 구동하는 로직 파워, 여기는 VCC는 아두이노 5V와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여기서 A01, 이전에는 그냥 DC 모터를 연결했잖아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A01은 여기 레드에, 즉 모터 플러스에, A02는 여기 V-에 연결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인코더 그라운드라고 되어 있는 거, 이거는 아두이노 그라운드에 같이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그라운드는 MCU와 드라이버와 배터리와 모터 모두 같이 연결해 주셔야 그 common level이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인코더 A만 사용했습니다. 인코더 A만 사용해서 여기 yellow가 2번, 아두이노 2번에 연결을 하였습니다. 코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번에 우리가 모터에서 나오는 인코더 시그널을 받는 거죠. 그 다음에 PWMA A in2, A in1, standby 그대로 아두이노 핀 번호입니다. 그리고 스피드는 255가 최대이지만 우선 200으로 줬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volatile 해준 거는 인터럽트를 쓰겠다. 그래서 인터럽트를 쓸 때 인터럽트 안에 들어가는 단어는 이렇게 volatile을 써야 됩니다. 그 다음에 시간을 측정하기 위해서 previous time, current time을 사용했습니다. 자, 여기 setup에서 2번 핀만 인풋이고 나머지는 다 아웃풋이고요. 20번 라인에 있는 standby high는 이 모터를 구동하기 위해서 standby high일 때는 모터가 구동이 되고 standby가 low일 때는 모터를 정지시킵니다. 자, 인터럽트에서 우리가 인터럽트 0, 즉 아두이노 2번 핀에 인터럽트를 했고요. 인터럽트가 되었을 때 어떤 일을 할 것인가 하는 function 뒤에 있습니다. 어떤 때 인터럽트를 할 것인가. 항상 상황이 플러스에서 0 또는 0에서 플러스로 바뀔 때 어떠한 변화가 있으면 그때 인터럽트가 작동하도록 했습니다. 자, 여기서 analog write를 써서 모터의 스피드를 정해줬고요. 즉 우리는 200으로 정했죠. 그 다음에 A in 1 high, A in 2 low로 해서 모터를 한쪽 방향으로 구동시키도록 했습니다. 여기서 setup 할 때 우선 시간을 previous time으로 잡아놨고요. 이 루프에서 millis에서 current time을 잡았고요. 그래서 만약에 current time하고 previous time이 얼마나 되는가. 즉 여기서는 우리가 3초가 되면 그때 시간이 정말 3초가 됐는지 그걸 프린트하고 그때 카운터, 즉 인터럽트가 몇 번 걸렸나, 인코더 모터에 있는 홀 센서가 몇 번 빛을 감지했는가를 카운트하는 것입니다. 이 모터에 있는 인코더는 한 회전에 11번 빛을 보고 막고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인터럽트를 보시면 여기서 단순하게 카운터만 하는 것입니다. 코딩을 앞에 있는 회로와 함께 연결해서 구동을 시켜보면 이렇게 3초마다 카운트를 하는데요. 여기서 보시다시피 자동차를 만들 때 사용하는 그 모터보다도 고가임에 불구하고 이렇게 속도가 차이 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모터 두 개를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두이노에서는 이 B 모터를 연결했기 때문에 다시 D12, D11, D10에 이렇게 각각 연결해 주시고요. 배터리는 그대로입니다. 여기 A 모터도 그대로입니다. B 모터만 추가한 것입니다. B 모터에서 여기 red 맨 위에 있는 거는 B02에 맨 밑에 있는 거는 B01에 연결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B 모터에서 나오는 인코더 시그널을 받기 위해서 거기도 인터럽트를 쓸 겁니다. 그래서 아두이노 D3에 연결해 줬고 여기 인코더에 전력을 공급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도 다시 3.3V를 연결했습니다. 두 개의 모터를 구동해 보면 자, 스피드는 A 모터와 B 모터를 200으로 그냥 고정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차이가 나기 때문에 자동차 같은 경우 직진을 하지 않고 한쪽 방향으로 쏠리면서 직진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보정하기 위해서 코드를 간단하게 수정해 보았습니다. 여기 모터 두 개를 연결하고요. 여기에서 인터럽트 0핀, 즉 아두이노 우노 2번 핀과 아두이노 우노 3번 핀에서 했고요. 처음에는 스피드를 200, 200 같이 줬습니다. 만약에 스피드가 차이 난다면 그 스피드를 보정해 주기 위해서 만약 델타가 제로보다 크면 여기 스피드 A를 약 0.99 곱해줬고요. 아니면 스피드 A를 다시 1.01 곱해줬습니다. 이 숫자는 제가 테스트해 보면서 그냥 가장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숫자이고 이거는 여러분 모터마다 조금씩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그 얼마만큼 del 값이 변하는가, 그때 스피드는 어떻게 변하는가를 보도록 하였습니다.
이제 작동한 결과를 보면 이렇게 3초마다 한 번씩 프린트를 하도록 했고요. B모터의 스피드는 200으로 고정을 했고 A모터만 바뀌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보면 여기서 약 마이너스 44, 마이너스 80부터 여기 보면 한 14 정도 차이가 나는데 이거는 그렇게 큰 숫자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4500이란 숫자에서 나는 차이기 때문에 이 숫자는 약 2% 정도밖에 차이가 나지 않는 숫자이기 때문에 거의 직진으로 자동차를 주행시킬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A 모터에서 카운트되는 숫자이고요. B 모터에서 카운트되는 숫자, 그리고 그 카운터의 차이. 그래서 B 모터는 이렇게 200으로 세팅을 했고 A 모터의 속도만 조정을 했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